하나, 둘, 셋. 어, 괜찮아. 어, 어, 괜찮아. 어. 두 가지를 하려니 쉽지 않네요. 오늘은 제가 신생아 오십 일까지 직접 써본 육아 아이템들을 소개를 시켜드릴게요. 일단 다양한 국민템들이 엄청 많잖아요. 근데 저희 집이 스물다섯 평 정도 되는 아파트라서 그걸 다 드리기엔 공간이 너무 부족했어요. 그래서 살 때도 진짜 고민을 많이 했고, 그 중에서도 진짜 이거는 아, 너무 잘 샀다, 이건 너무 추천이야 하는 육아템들만 쏙쏙 골라서 추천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맘마존입니다. 첫 번째는 분유포트입니다. 아기 분유를 탈 때는 보통 물을 한번 끓였다가 식혀서 타잖아요. 근데 이 분유포트는 버튼 하나만 누르면 백 도까지 끓인 후 자동으로 사십 도로 맞춰주고 그 온도를 계속 유지해줘서 정말 편해요. 분유포트는 출수형이랑 주전자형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저는 공간을 덜 차지하는 주전자형을 선택했어요. 세척도 간편하고 용량도 넉넉해서 지금까지 만족하면서 잘 쓰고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육아템은 바로 자동 분유 제조기 브레짜입니다. 아, 이건 진짜 신생아 시기에 완전 필수템. 커피 머신처럼 분유와 물이 정량으로 자동 배합돼서 바로 추출되는 기계예요. 특히 새벽 수유할 때 정말 빛을 발해요. 졸린 눈으로 물 끓이고 온도 맞추고 분유 계량할 필요 없이 버튼 하나만 누르면 바로 분유 완성. 아기가 갑자기 배고파 울 때도 바로 분유를 줄 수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됐어요. 세 번째는 젖병 세척기입니다. 조리원에서 퇴소하자마자 두 시간 간격으로 분유를 주기 시작했는데요. 트림시키고 재우고 나면 어느새 한 시간이 훅 지나가요. 그 와중에 젖병 닦고 삶고 건조시키고, 와, 이건 정말 혼자 하기엔 너무 벅차더라고요. 근데 젖병 세척기는 젖병 네 개가 쌓이면 한 번에 세척, 살균, 건조까지 자동으로 해줘서 시간도 절약되고 위생적으로 훨씬 안심이 됐어요. 다음은 아기 위생 관련템들을 추천해 볼게요. 첫 번째는 기저귀 갈이대입니다. 이 제품 하나로 기저귀 갈이부터 옷 입히기, 로션 바르기까지 아기 케어를 거의 다 여기서 하고 있어요. 특히 좋았던 점은 옆에 수납함이 정말 잘 되어 있어서 처음엔 따로 트롤리도 샀는데 결국 이 수납함 하나면 충분하더라고요. 게다가 기저귀를 임시로 둘 수 있는 통까지 있어서 기저귀 갈다가 굳이 쓰레기통까지 왔다 갔다 하지 않아도 돼서 너무 편했어요. 그리고 요즘 아기가 오십 일이 되면서 위에 달린 모빌을 너무 잘 쳐다봐요. 모빌 보면서 방긋방긋 웃는 모습에 저는 더더욱 만족 중입니다. 두 번째는 아기 전용 수전이에요. 신생아가 대변을 봤을 때 물티슈보다는 물로 씻는 게 좋다고 해서 아기 비데랑 수전 두 가지를 준비했었는데요. 결론적으로 아기 비데는 아직 사용을 못하고 있고 수전은 너무 잘 사용 중입니다. 아직 아기가 목을 못 가눠서 비데는 좀 불편했거든요. 반면 수전은 각도 조절도 되고 설치도 간단해서 금방 손에 익더라고요. 정말 만족하면서 사용 중입니다.
세 번째는 신생아 욕조입니다. 욕조는 정말 다양해서 처음에 고민이 많았는데요. 저는 쿠팡에서 원 플러스 원으로 판매하는 가성비 욕조를 선택했어요. 신생아 시기 짧게 쓰는 용도로 너무 만족스럽게 잘 사용 중이고요. 이제 목을 가누기 시작하면 앉아서 쓸 수 있는 욕조로 바꿀 예정이에요. 욕조는 처음부터 큰 거를 들이기보단 이렇게 작고 간단한 걸로 시작하는 걸 추천드려요. 공간 차지도 덜하고 사용도 훨씬 편하니까요. 그리고 욕조 같은 위생용품은 저는 무조건 새 제품으로 구매했어요. 다음은 생활템입니다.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리안드림 콧 아기 침대예요. 저희는 분리수면을 계획 중이라서 뒤집기를 시작하면 아기 방에 따로 침대를 둘 예정이에요. 그래서 그 전까지는 이동이 쉽고 편한 침대가 필요했어요. 리안드림 콧은 바퀴가 달려있어서 이동이 편하고 옆 가드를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어서 부부 침대 옆에 붙여서 사용하기에도 딱 좋아요. 꼭 이 제품이 아니어도 이런 형태의 침대를 선택하시면 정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. 두 번째는 조명, 일명 수유등입니다. 저희는 아기에게 백색 등을 거의 노출시키지 않고 있는데요. 낮에는 자연광, 밤에는 은은한 조명으로 아기 눈을 편안하게 해주는 걸 중요하게 생각했어요. 저희가 기존에 사용하던 조명은 밝기 조절이 되지 않아서 출산 전에는 밝기 조절 가능한 조명으로 새로 구매했어요. 오늘의 집에서 가성비 좋은 제품들로 골랐고 특히 새벽 수유할 때 살짝 켜두면 아기도 안 깨고 제 눈도 안 부셔서 너무 만족 중이에요. 분위기도 좋고 실용성도 좋은 수유등 정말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는 홈캠. 저희는 이글루캠을 사용하고 있어요. 아기 침대 쪽에 하나, 거실 쪽에 하나, 총 두 대를 설치해서 언제 어디서든 아기 상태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데요. 거실 쪽 홈캠은 좀 더 상위 모델이라 화질도 좋고 상하 좌우 조절도 가능한데요. 아기 침대 쪽은 기본형인 이글루 에스 플러스 쓰리 모델을 쓰고 있어요. 기본 기능만으로도 충분해서 홈캠 처음 설치하실 땐 이 모델로 충분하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 놀이템 추천인데요. 노는 시간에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 싶은 건 바로 초점책이에요. 신생아 시기에는 노는 시간이 짧고 뭘 해줘야 할지도 고민되잖아요. 근데 초점책은 정말 잘 보더라고요. 저는 당근마켓에서 저렴하게 구매했는데요. 이 제품은 음악도 나오고 뒷면에 그림도 있어서 한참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. 신생아 시기 첫 놀이템으로 정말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는 너무나 유명한 타이니러브 모빌입니다. 정말 아기가 너무 잘 보고 좋아하는 제품이고 엄마가 집안일하는 동안 케어해주는 이모님 같은 존재예요. 아기가 모빌을 바라보며 방긋방긋 웃는 모습을 보면 아마 누구든 이 제품 칭찬하게 될 거예요. 마지막으로 그 외 템들입니다. 첫 번째는 스와들업입니다. 조리원에서 퇴소하고 나서 속싸개보다는 스와들업을 쓰는 게 훨씬 편하더라고요. 속싸개는 감싸는 방법도 어렵고 사월에 태어난 저희 아기는 덥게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처음부터 스와들업으로 시작했어요. 저는 조리원에서 구매를 했고요. 아기가 조금 큰 편이라 엠 사이즈로 주문을 했습니다.
출산 후 아기 체격을 보고 사이즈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두 번째는 가습기입니다. 가습기는 출산 전부터 꼭 준비해야 되는 아이템인데요. 병원에 있을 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. 아기에게는 온도와 습도가 정말 중요한데요. 저는 알아보다가 윤남택이라는 제품으로 선택했어요. 사실 브랜드보다는 안전하고 관리 쉬운 제품으로 미리 준비해 두시는 걸 추천드려요. 세 번째는 쪽쪽이입니다. 쪽쪽이는 출산 전에 미리 준비해뒀던 육아템인데요. 신생아는 배고파도 울고 배가 아파도 울고 이유 없이도 울 때가 많잖아요. 그때마다 분유를 주다 보면 아기 배앓이도 걱정되고 수유텀도 무너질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중간중간 쪽쪽이로 달래주니까 훨씬 안정적이었어요. 물론 꼭 필요한 아이템은 아니지만 급할 때를 대비해서 하나쯤은 준비해두는 걸 추천합니다. 네 번째는 점착 면봉인데요. 이건 인스타에서 보고 알게 된 필수템입니다. 막상 써보니까 정말 유용했어요. 신생아 시절 코에 코딱지가 생각보다 자주 생기는데 일반 면봉보다 이 점착 면봉이 쉽게 제거가 돼서 아기도 덜 힘들고 엄마도 빠르게 해결할 수 있어서 정말 추천드려요. 짠! 이렇게까지 오십 일까지의 추천템들을 만나봤고, 아, 저도 출산 전에는 막 다양한 추천템들을 보면서 이거 사야 되나? 말아야 되나? 진짜 고민이 많았거든요. 근데 막상 육아를 해보니까 아, 그렇게까지 고민은 안 해도 됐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면 아기마다 발달 시기가 정말 다르고, 그래서 다른 아기한테 기준을 맞추기보다는 내 아이의 발달을 지켜보면서 그때그때 맞는 걸 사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또 요즘 배송 시스템이 워낙 좋잖아요. 그래서 저는 최소한의 물건만을 구매를 했고 그때그때마다 구입을 해서 쓰고 있는데, 저는 좀 이 방법을 좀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 아직 출산 전이신 분들은 정말 순산하시고, 그리고 우리 같은 육아 동지들은 화이팅입니다. 화이팅!
으아. 육아에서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필요한 아이템 요겁니다. 사실 다른 거는 뭐 대체할 수는 있, 있는데 요건 대체 불가입니다. 도아야, 오늘 제발 잘 자줘.